지수가 저점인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주식이 싸져 있는 것만큼은 팩트입니다. 한국 시장에 외국인들이 환율의 폭등과 상관없이 계속 사고 있죠. 참고로 외국인이 가장 매수를 많이 한 종목은 엘지엔솔이라고 합니다. 저도 최근에 드디어 빈집털이를 시작했는데요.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사모으는 종목들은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엔화선물 이티에프, 주성엔지니어링, 클래시스, 덕산네오룩스, 현재까지는 이렇게 네 종목입니다. 매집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현재의 수익률은 이렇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는 중이죠. 중요한 건 최근에 매수를 시작한 덕산네오룩스가 많이 매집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이대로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강영현님 말씀대로 주가가 한 번 더 와장창창 무너지는 타이밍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현재로서는 일단 홀드할 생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국조선해양인데 저점 매수 종목은 아니고 계속 물려있다가 느닷없이 랠리가 펼쳐지면서 플러스 전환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탈출할 것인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조선이 처한 현재 시추에이션 일 번 선가의 대폭 상승, 이 번 끊이지 않는 수주, 그리고 여전히 남은 의문 일 번 현대삼호중공업 물적 분할은 강행된다, 이 번 중간지주사라는 괴상한 포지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 정리를 해야 되는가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엄경아 위원이 구 개월 전에 추천한 후에 계속 떨어진 종목, 전인구 연구소장의 양양 스승님이 십 개월 전에 추천 후 더 떨어진 종목, 즉 플러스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주구장창 떨어지기만 한 한국조선해양, 이제는 탈출할 수 있을까? 차트를 보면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바닥을 찍고 힘차게 올라가는 모습에 엘엔지선 수주의 호재가 이제서야 빛을 발하는 것인가, 만감이 교차되죠. 이 와중에 삼프로티비의 조선의 국모 신영증권 엄경아 위원님이 등판을 하셨고, 현재 한국조선해양 관련 조선업의 상황을 간단히 요약해 볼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제는 오른다, 한동안 오를 것이다 입니다. 먼저 상승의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는 조선 기자재 업체들이 흑자로 turnaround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를 실적을 보면 에이치에스디 엔진 빼고 모두가 흑자 전환 성공했죠. 선박 업체들은 아직 흑자 전환을 못했지만 기자재의 흑자 전환으로 앞으로 선박 업체의 실적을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이어서 조선업체의 실적을 보면 흑자 전환 회사는 한 곳도 없습니다. 모두 다 적자 상태이긴 한데 적자 폭이 대단히 많이 줄었고 올 하반기가 바로 흑자 turnaround 시점이라는 게 포인트죠. 흑자 전환의 근거는 먼저 선가의 상승이죠. 사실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간 주식은 미포조선입니다. 미포조선은 중소형 배를 만드는 회사죠. 중소형 선박은 오 개월에 배 한 척이 만들어지고 대형 선박은 십 개월에 배 한 척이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선가의 상승은 중소형 선박보다 대형 선박이 훨씬 더 큰 폭으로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중소형 선박을 만드는 미포조선의 주가가 먼저 오르긴 했지만 앞으로 주가 상승은 대형 선박 업체가 더 클 거라고 합니다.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선가이기 때문에 대형 선박의 선가 상승은 주가의 가장 큰 호재다. 표를 보면 선가의 추이를 볼 수가 있는데 진한 초록색이 조선업의 가장 큰 재료인 대형 엘엔지선의 가격 변화인데 상승폭이 가장 크죠. 맨 아래 중소형 선가는 상승폭이 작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수주 현황입니다. 이십일 년에 집중적으로 수주가 몰려들었다면 집중 건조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세로가 수주 시기고 가로가 인도 시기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많은 수주를 했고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많이 인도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 조선사의 도크는 가득 찬 상황이고 이십이 년인 지금 수주 플로우가 꺼지긴커녕 다시 리바운드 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시작점일 뿐이고 끝은 알 수가 없는 진정한 활황 슈퍼사이클이라는 겁니다. 수주 잔고를 중국이랑 비교를 해보면 중국은 피크 아웃이 돼서 꺾여버렸고 한국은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오르고 있죠. 중국의 경우는 엘엔지선이나 고부가가치 엘엔지 추진선 등이 해외에서 수주를 못하고 있죠. 실제로 수주 잔고는 내수용 수주이기 때문에 경쟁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경쟁 회사들이 도산을 하면서 저가 수주가 사라진 부분도 선박 제조 비용이 높아지는 데 일조를 하였고 시장 경쟁자도 사라진 상황이죠. 인력이 빠진 부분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은데 바꿔 말하면 구조조정으로 인한 생산 비용의 효율화가 진행되었다 라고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경쟁사는 도산하고 내부 구조조정으로 효율화는 극대화되었다. 또한 이이엑스아이 씨투 제도로 전 세계의 고령 선박들의 교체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선박의 교체로 인한 발주 또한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신규 발주 수요가 노후 선박의 폐선 쪽에서도 나온다는 거죠. 현재 조선업 업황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뉴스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 인력 양성 시작, 바로 이겁니다. 조선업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선가, 수주량, 원자재 가격인데 모든 상황이 조선업황에 우호적이다. 여기까지가 조선의 국무 엄경아 위원이 이야기한 내용이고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마치 한국조선해양을 묵묵히 오 년 이상 들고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풀어야 할 의문들이 남아있죠. 여전히 남은 의문 첫 번째, 현대삼호중공업 물적 분할은 강행이 될 것. 오늘의 주인공이 한국조선해양이기 때문에 물적 분할 문제를 덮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의 최고의 약재가 바로 물적 분할이잖아요. 이 소식만으로 주가가 반토막이 나는 건데 엄경아 위원님께서는 지나가는 말로 올해는 물적 분할하지 않는다 라고 하셨는데 올해 안 한다는 건 다른 말로 언젠가는 한다는 거죠. 참고로 물적 분할 대상은 현대삼호중공업입니다. 삼호중공업 빼고 한국조선해양 자회사들은 물적 분할을 다 마친 상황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장 활발하게 수주를 하고 있는 회사 또한 현대삼호중공업이에요. 상장을 시키기 위해서 일감 몰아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런 뉴스가 나오죠. 연내 상장 안 한다. 상장 미룬 현대삼호중공업. 주가 지수가 크게 하락해서 상장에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는 판단. 조선업종 주가가 크게 내려 원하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다. 눈치를 보는 거죠. 절대적으로 상장을 합니다. 사모펀드 운용사 아이엠엠 프라이빗 에쿼티 이하 아이엠엠피이에서 유치한 투자금 사천억 원을 회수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상장 없이는 회수가 절대 불가능하고 상장 시기를 결정하는 건 한국조선해양 경영진이 아니라 바로 투자기관이 칼을 쥐고 있는 거죠. 지금은 적기가 아니라고 판단을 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투자금의 두둑한 이익을 챙겨서 가지고 나갈 거라는 계획에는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개인 주주의 입장에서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일 뿐인 거고, 실제로 올해 초에 한국조선해양 자회사 현대엔진도 현대중공업에 매각이 되었고 펀드 운용사의 투자금 회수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반드시 돈은 개인 투자자의 주머니에서 기관 투자자, 아니 투자기관의 주머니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조선업이 활황임은 확실하기 때문에 눈치 싸움을 통해서 최대 수익을 가지고 빠져나가는 게 핵심이죠. 최근 물적 분할 후 재상장 규제 움직임과 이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복병은 물적 분할 후 재상장의 규제가 실현이 된다면 이 또한 개인 주주에게는 호재로 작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남는 의문 두 번째, 중간지주사라는 괴상한 포지션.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현대삼호중공업을 자회사로 품고 있으면서도 큰 의미가 없는 건 중복 상장돼 있거나 혹은 상장 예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주사라고도 할 수 없는 것이 한국조선해양 바로 위에 현대중공업 지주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도 상장사예요. 옥상옥 구조라고 투자금을 빼내기 위해서 무리하게 상장해서 생겨난 한국에만 있는 괴상한 구조인 거죠. 결국 한국조선해양의 역할이 있어야만 회사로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건데 아직은 그게 없다는 겁니다.
기술 전문 회사로 키운다는 관련 뉴스가 나왔죠. 한국조선해양 연료기자재 사업부 신설, 사업형 지주사로 굳힌다. 지주사라는 말은 빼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진짜 지주사가 따로 있는데, 현대중공업 지주가 따로 있는데 뭐가 지주사라는 건지 그냥 사업회사가 될 거라는 거죠. 내용은 에스디 사업부를 신설했고 환경 규제에 맞는 재액화 시스템, 연료 공급 시스템, 공기 윤활 시스템 등 선박용 친환경 기자재의 설계 및 조달을 담당할 예정. 연비 향상을 위한 신기술을 기자재로 구현한다는 거죠. 에스디 사업부가 본궤도에 오르면 한국조선해양은 조선자회사들이 건조하는 모든 배에 필수적인 연료 및 추진 계통 기자재의 공급을 통해 안정적 수익을 확보할 수 있게 된다. 이 시점에서 기자재와 선박회사의 사이즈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기자재 회사들의 시총, 동성화인텍 삼천구백억 원, 에이치에스디엔진 오천삼백억 원, 한국카본 육천육백억 원, 태웅 이천오백억 원. 반면 선박회사의 시총은 현대중공업 십삼조 이천칠백억 원, 한국조선해양 칠조 원, 현대미포조선 사조 사천오백억 원, 대우조선해양 이조 이천억 원. 근데 한국조선해양은 배는 안 만들고 기자재를 자회사에 납품하는 기술회사가 되겠다라고 합니다. 투자 판단은 각자가 알아서 하면 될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쓸데없는 기대가 바로 현대에너지솔루션인데, 바이든의 인플레 감축 법안 수혜주라면서 현대에너지솔루션을 언급하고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호재라고 주장을 하는데, 태양광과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현대조선해양 자회사는 맞아요. 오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상장사이기 때문에 이 역시 중복 상장입니다. 완전히 별개로 움직이는 주가 차트를 볼 수가 있죠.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연일 신고가 경신입니다. 이 주식이랑 한국조선해양 주식이랑 아무 상관이 없이 움직이고 있어요. 중복 상장에는 일말의 기대도 하지 말자. 그래서 언제 탈출해야 되나? 호재들이 겹겹이 쌓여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화가 되어서 주가에 반영이 된 적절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 시점이 왔다는 개인적인 판단이 들면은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